저기 누나, 혹시 냉장고에 있는 민트초코 누나가 사온 거야?
근데
어, 정말? 그걸 왜 돈 주고 사 먹냐?
야, 입안의 상쾌함과 달달함을 동시에 만드는 민트 초코가 얼마나 맛있는지 넌 몰라서 묻는 거야?
치약 맛 나는 게 뭐가 좋다고.
민트가 치약 맛이 아니라 치약이 민트 맛인 거야. 치약도 인정한 민트를 무시하지 말아줄래?
그럴 바에 치약을 먹지.
그럼 애진작 치약을 먹지 내가 그걸 왜 돈 주고 사 먹냐?
그러니깐 왜 돈 주고 사 먹냐고.
민트 초코 먹은 만큼 치약 먹었으면 불소 과다 섭취로 죽어 이 멍청아.
그럼 죽어.
아, 됐다 말을 말자.
누나 그거 알아? 민트초코는 어릴 때부터 양치 습관 안 들인 사람들이나 먹는 거래. 생각해봐. 보통 사람들은 민트초코를 먹으면 치약 먹는 느낌이 들어 거부감이 생기는데 누나처럼 양치 안 하는 사람들은 양치 효과 나고 상쾌하니까 먹는 거 아니야? 고로 민트초코충들은 평소 구강이 더러울 확률이 매우 높아.
꼭 초딩 입맛인 놈들이 민트 초코를 까더라.
우리 초딩이야.
민트 초코가 이상한 게 아니라 네 입맛이 이상한 거야, 초딩 입맛아.
우리 초딩이라니깐.
아, 됐어. 이제 그만해. 말 걸지 마라.
누나가 그러니깐 요리를 못하는 거야. 입맛이 이상한데 요리가 맛있을 리가 없지.
민트 초코를 싫어하는 네가 너무 불쌍하다. 맛있는 걸 맛없다고 느끼는 뇌를 가져서 말이야.
뭐 암튼 냉장고에 있는 민트초코는 내가 쓰레기통에 버릴게.
그만해라.
아, 누나 입속이 쓰레기통이라서 누나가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거였구나.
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지금 말 다 했어?
아! 다 했다 어쩔래? 아!
민트의 청량함과 초코의 달짝지근함이 합쳐진 궁극의 맛을 네가 알기나 해?
그딴 걸 내가 왜 알아? 아!
촘촘히 박혀서 바삭하고 달달한 초코칩과 삼킬 때 목까지 시원해지는 민트의 조합을 네가 알기나 하냐고!
그러니깐 그걸 내가 왜 알아? 아!
민트 초코가 왜 그렇게 싫은 건데? 민트랑 초코가 섞인 게 싫은 거야? 아님 민트가 싫은 거야?
둘 다! 자!
Here. バッチリ受け取ったあの週末、そのままポッケに入れ出発。トリマ暇な家具屋をピックアップ。吸いたい方からほら順番。あんた最近タバコ臭いって言うけどあまり気にしちゃいない。おい、やべえ、消えねじゃね。やっちゃった。こんばんは。はい、こんばんは。付近は一気に温暖化。お前ら二人で何してた？特に何も別に。この辺とても似合うぞ。何もしてないの本当？おい、このライターなんだ。やっちゃった。えーと焼き芋食べたくて、七輪でサンマ焼きたくて、ポッケの陰からシガレット。やっちゃった。ほら見ろよ、いけんだろう、ヒヤヒヤもんこいつでしくっちゃ天国近いかも、胃が痛いかも、あらららららら。やっちゃった。いけんだろう、ヒヤヒヤもんこいつでしくっちゃ天国近いかも、まだあがけるよ、でも終わったよ。やっちゃった。 Hey yo。